안녕하세요. Jazz Loft의 황덕호입니다. 오늘, 어, 십일월 사일 일요일, 어, 낮인데요. 어, 오늘은 오늘 새벽에 이렇게 전해진, 어, 소식 하나 때문에 긴급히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이미 뭐 에스엔에스 통해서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어, 트럼펫 연주자 로이 하그로브가, 어, 어제 날짜로, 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사십구 세였는데요. 어, 사인은 심장마비로 이렇게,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이렇게 공공연한 뭐 비밀이라고 해야 할까, 어, 어, 오래전부터 사실 로이 하그로브가 약물 때문에 많이 이렇게, 에, 고통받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에, 재즈 동네 안에서는 이렇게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앨범 발매하는 간격도 근자에 와서 많이 이, 벌어졌고, 어, 활-, 이전만큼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못, 보여주고 있지 못해서, 아, 이게 상황이 심각하게 계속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마음속에 하고 있었는데, 어, 결국은 이렇게 로이 하그로브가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뭐 그의 음악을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어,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거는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정말 구십 년대에 등장한, 어, 화려한, 어, 젊음을 보여줬던, 어, 최고의 트럼펫 연주자 중 한 명이었죠. 어, 정말, 어, 뛰어난 연주력, 그리고 또 동시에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내고 밴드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었던 훌륭한 뮤지션이었는데, 에, 너무 이른 나이에, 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이렇게 뭐 어느 업종에서 일을 하든 그 세계에, 에, 오랫동안 그 공로를 쌓아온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뭐, 어, 누구에게든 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재즈 동네에서도, 어, 늘 이렇게 재즈 뮤지션이 세상을 떠난다는 이야기들이 계속 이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이 하그로브의 소식은, 타계 소식은 그 어느 때보다 슬프게 들립니다. 특히나 저 같은 천구백육십 년대생들에게는, 어, 그, 어, 죽음이 훨씬 더 충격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재즈를 처음 막 음반 콜렉션을 본격적으로 막 시작했던 구십 년대 초에 에, 그도 그 시절에, 에, 등장을 했었고 그 시절에 가장, 어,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등장했던 인물 중에 하나였죠. 특히 또 그 구십 년대 재즈 르네상스 시대를, 음, 이끌었던 윈튼 마살리스가, 윈튼 마살리스가 직접 낙점해서, 어, 뛰어난 차세대 연주자로 주목을, 어, 받았었고요. 어, 거기에 부응하는 훌륭한 음반들을, 어, 계속해서 특히 구십 년대에, 에, 많이 발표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찌 보면 너무 빠른, 어, 우-, 우리와의 이별일 수도 있겠고, 또 어떻게 보면 그 한 시대를 같이 함께 살아온 그 이십여 년의 역사를, 어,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어, 한 뮤지션이 세상을 떠났다라는 소식을 제 개인적으로 접하게 됐을 때, 음, 어, 또 그러고 보니까 한국에 또 내한 공연을 온 적이 있었죠. 그래서 현장에서 그의 연주를, 어, 지켜보기도 했었는데, 어, 그러니까 뭐 일면식도 없지만 가까운 친구가, 어, 세상을 떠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어, 너무 이른 죽음이지만 또 긴 세월을 함께 해왔던, 어, 한 사람이었기에, 어, 아마 저뿐만 아니라 저 비슷한 세대의 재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그 슬픔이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뭐 한 뮤지션과 이렇게 문자를 주고받았는데 뭐 꼭 tribute 공연을, 어, 만들어서 무대에 올리고 싶다는 이야기를, 어, 밝히는 뮤지션도 있었습니다. 음, 어, 하여튼 많은 한 우리 세대의 재즈 팬들에게 이 소식은 특별한 슬픔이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제 새벽에도 그랬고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서 이게 이천팔 년도 음반인데요. 어, Ear Food라는, 어, 생애 이제 끝에서, 어, 이 이후에 한 장의 음반이 더 있고, 어, 바로 그, 어, 끝에서 두 번째 음반이 될 텐데 여기에, 아, 스타 메이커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발라드 앨범, 어, 곡이 수록되어 있죠. 그래서 반복해서 어제 새벽에도 듣고 <laughs> 오늘에도 눈 뜨자마자 이 곡을 또 듣게 됐습니다. 하여튼 Roy Hargrove의, 에, 명복을, 어, 빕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편안한, 어, 일요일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